자 오늘 할 게임 바이오쇼크 인피니트 갓 게임이라길래 사놓고 안 하고 있다가 요새 알비온에 빠져서 안 하고 있다가 오늘 새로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그래픽이랑 약간 다르 어. 어려움 안 하고 보통 할게. 첫 번째 플레이고 저번에 에일리언에서 매우 어려움으로 첫 번째 트라이 하다가 정신병 걸릴 뻔 했거든요. 보통으로 하겠습니다. FPS 게임이래. 근데 나 FPS 좀 못하거든. <laughs> 오, 야 나름 연출 좋아요. 황금 권총과 기관총 업그레이드를 잠금 해제했습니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황금 권총이랑 기관총 업그레이드 를 그냥 주는 건가? 어. I'm afraid of you. <laughs> 야, 시작하자마자 대상의 마음은 존재하지 않는 기억을 생성하기 위해 아시 r 원이동여행 y 장애물 1 9 1 2년 메인주 해변 소리 적당 a 니까 여러분. of 아, 저... 부커... 아 e x 이렇게 오는데 저런 투 e 배 타고 와는. 왜 뒤에 등대가 있네요. e 얼마나 더 가야되나요? 뭔 개소리야 응? 야, 바로 총주네. 저 뭐, 야 밑에 동전이야? 그냥 총알이 몇개 없네 이럴때는 목 i 을 g 서 둘다 죽이는 한발로 둘다 죽이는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도착했대. 어, 야, 이거 시점이 지금 이렇게 할수 있네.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얘네, 이게 1, 2편인데 스토리가 이어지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야 이탈이 할배 이거 바이오 쇼크 인피니트야 야왜 아무것도 안 내냐? 어떡하라는 거야 아, 아어어 어, 어. 어 예, 간다 얘네 어, 데려가세요 안 돼! 아, 진짜? 게임 이름 좀 알아줄 수 있어? 시프트가 달리기네요. 컨트롤이 앉는 거고. 아 카르페님 형님 카르님 어서 오세요. 야 생일이야 진짜. 야씨. 야 내가 나중에 치킨 같은 거라도 한개 보내줘. <드위트> 부커 드윗이라고 합니다. 대야 사용하기. 야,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대야를 사용한다. 오, 야, 나 잘생겼네. Good luck with that, 행운을 빌지. 며칠 없어, 시발로 마. 어, 야, 부. 잠깐만. 통 살펴보기. 독수리 은하 짓기. 피클 병 먹기. 오야이잘 뒤져봐야 되네. 파밍이 중요한 게임이네. 야, 파밍하면 또 나지. 파밍은옹돌이 아닙니까? 무슨 비밀이야 이 씨발. 미친놈. 케빈이 살펴보기. 어. 어 어. 야 노래 좋구요 이거 뭐야? 설마 저장인가? 뭐시뭐시 아무도 것 없고요. 어. 어이 씨 노래 나오는 거야. 이런 거 같은데. 어, 어. 야이씨 책상 썼는데 세면대 물 나오네. 어. 야, 나, 내가 나중에 디스코드 거기로 뭐라도 보내줄게. 개꿀 살아있는건가? 죽었나? 더 위로 올라가보고요 일단 잠깐만 오칼야칼 칼 이거 못가져가나? 오케이 좋아 커피라도 한잔 사주도록 하지 근처에 뭐 괜찮은 카페있냐? 뭐 좋은 카페 좋아하는 카페나 근처에 있는 카페 있어? 어, 어 종올리기 하지만 파밍왕 옹돌이는 한바퀴 둘러본 다음에 파밍을 하고 가도록 하... 어 야, 잠깐만. 새끼들. 이런 거다아야 되네. 야 바닥에 동전 같은 게 많이 떨어져 있네. 드립니다. 알타리 님 아... 하지만 돈에는 우리 옹돌장에게 찡그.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라니 님. 알타리 아니라 얄타리인데. 허허. 얄타리인데 얄타리요. 아이들. 나도 처음에 알타리 몰라서 알타리 줄 알았는데 얄타리였어요. 아니 뭔못 냈냐? 뭐 하는 거야? 젤라나요 어야, 나 어디로 내려왔냐? 나 어디로 올라왔냐? 야, 올라가는 길이 없어. 아, 내려가는 길이 없어야 없었어. 어. 정기의 장가? All r 뭘 찾아? 야 좋아. 야씨 묶였어. 조전하는 데. 순례자님이래. 바인딩은 안전장치. 어. 야 이거 뭐야? 설마? 어니 잠깐만요. 한테 내 총. 녕 녕. 어 잠깐만 잠깐만요.

오야 천공의 섬입니까? 오 어, 잠깐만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니지? 오 비행정 오파다 컴스터 무시발 깜찍 o 야오 도전 과제를 달성 구름에 쓴 글. 아무도 안했 <목소리> Oh, why would he send his f a v o r t e d o c t o if we were not raised up with him and t o l h we deserve n o t h i n He has led us to this new Eden. A last chance. 포 따다 <laughs> 이거 어렵다던데. 김바류는 이거 약간 어렵다 했는데. 엔더 프로 체리 톱 피플 투더뉴에이 어, 도착했다. 야, 도착했다. 야내 피통 시발. 야 피통 실합니까? 야 피통 이거 의학 갈 때가 많다고요? 잠시 대기 움직이나 드디어 움직이는 건가? <laughs> 어 도시로 가는 길 찾기 하지만 주위에 돌라 돌, 돌. 현대 목표로 추적 어. 아 어, 그래요? 전 놀라는 건잘 없어가지고 야이 독소리 다 쪼아 독소리 은하 다 쪼아 일단 파밍 똑바로 하고 하겠습니다 야씨 음악 좋구요 배경 좋구요 배경음악 좋구요 야어 스페이스가 점프네 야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래픽이랑 약간 달라 어어 <laughs> 여러로 가야돼? 그렇다면 여기서 파밍을 하는거지 야저 가방, 열수 있겠지? 그럴줄 알았다 요놈의 새끼 하핳 <laughs> 책왜다 이렇게 이어져있냐? 어 좋아요 책 책이 아니라 선물상자구나 어, 어, 제이 어. 컴 스타 구인 잠깐 만요, 자 막이 없는 건가？표시 <laughs> 를 하자 전투 텍스트. 자궁 훈련 좋아. 아, 어, 그래, 나중에, 나중에, 안 볼게. 그리고 여기 또 무언가가 있겠죠? 삼류의 수료에, 아 선물 상자 봐요 이런 거다 필요해 나중에 이게 다 티끌 모아 태산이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게임 할 때는 이런 거잘잘 봐야 돼요 나중에 다내 피가 되고 살이 된다니까 아시겠어요 자 이제 어봐 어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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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갑이기이고 싶어 아버지 컴스거님께 우리 스거이를회거합니다 어, 물이야? 야을 살려주신다면, 우리의 삶을 살려주신다면, 우리아 삶을 살려주신다면, 우리신다 맞아요 지나가게 비켜보다면다 이켜봐 t h e 난 죄가 없다네. 평생을 깨끗하게. 바로 e p 로 p y 얼굴 꽂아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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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짓이야, I don't know, b r t h r and sisters. But this one doesn't look clean. Oh, well. Who's there? Who's there? Do you w a t e Do you want to come? Open t right 오오아 <laughs> 뭐야 말로 나 뭐야 새로운 애덴에 있다는 걸 어떻게 알지 우리 스스로 잠시부터 어떻게 뭐라는 거야 어 새! 낙원의 정원! 콜롬비아의 천사상 찾기 저아아야저 저거, 저거 아닙니까? 어? 새야 e t 야씨 e 뭐야 이게 뭐야 이게 n g 야 딱딱구리여 씨발 뭐하뭐이거 어이 씨발 어이가 뭐, 없네 불에 검을 들고 천사의 날개를 달고 음, 그, 음, 그, 어, Girl, 이, 그, 커플이냐? 손잡고 있는 게. 신성한 장소에서 데이트하고 찾아 빠졌는지저분이로 가지 말라는 곳으로 가서 소금 바나나 어나왜피 깎였어? 나뭐 했는데 피 깎였지? 아까 익사에서피 깎인 건가? 아 와우 오 누가 레버 돌렸나 보네. 바그 소리네. 아, 방거 진짜 벌새예요 아, 진짜, 진짜, 저런게 있어요? 뭐하냐 너네, 네씨 치고 짜시네요 뭐하냐, 씨바? 진짜, 가아리짜생짜진지진뭘보는거짜요짜바 사람, 오야! 어, 감자칩, 진 어. 소금이 플러스가 되네. 소금이 뭐 따로 있나 보네. 어, 팝콘 먹기, 파도그 먹기. 야, 체력 많이 차네. 미안해요. 돈은 없어. 뭐한 거지? 컴스탁이라. 내가 약간 이 도시라 해야 되나? 이... 이... 거기 약간... 신처럼... 너는.. 너는 하루종일.. 너는 팔이 약간.. 비정상적으로 굵고 길구나? 그리고.. 키만 작지 얼굴은 매우 상하구만 어린아이인 척 하는.. 그렇게 쳐다보지 말게 마시게 해. 좋아 <laughs> 어, 얘가 컴스타, 야, 좀 센가 보네, 컴스타. 어. 너 방금 저기서 신문 하고 있었지 않아요? 어디? 쌍둥이 형은 저기서 일하고 있는데, 동생은 여기서 집앞 도시락 쳐먹으려고 어머니랑 큰아들도 좀 챙기십시오. 예? 아시겠어요? 저쪽이로. 만 쓰레기통, 야! 내가 쓰레기통을 뒤지고 싶어서 뒤진 게 아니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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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아니구나. 어어어, 아, 잠깐만요. 나 뭔지 몰랐어요. 못 봤어요. 아 활동 사진 영상이. 이야, 시 뭐야 이거. 와우. 이 시대에도 저런 놈들이 있어. 좀어이거 <놀람> 없나? 피가 아직 다안 차는데. 어? <놀람> 좋아요. 어? <놀람> 음 여기서 건질 게 없군. 스태미나가 없는 거 보니까 갓겜이구만. 음식 내놔라. 좋아, 좋아. 피통 꽉 찼어요. 야이, 호호이, 신나는구만! 어머니들이 존나 소상해하고 있구만. 옷을 씨발 신발이랑 그렇게... 어휴... 부려막 심한 자식... 전혀 신나지가 않네. 둘다 확실히 옛날 게임이긴 했네 야, 이 김첨지 에디션이야. 어, 아니, 이 말이 아니네? 승현이 컬럼비아 컵 컴... 컴스타기 약간 영웅같은건가보네. 그죠? 아, 저 뭐야? 야, 이리로 가라. 내데갈 수가 없네. 지나가고 나면 뭐가 되나? 키쪽 먹으면서 기다립시다. 우리 응! 음! Fair, huh? Mm -hmm. Mm -hmm. Be strong in the sword, but a bit weak in the key scroll. You get my meat. Mmm. -hmm. Cloud of skies, uh, on a And light, variable winds throughout the afternoon. In short, a beautiful day for the festivities, Columbia. And now, back to the music. 야 체력이 꽉 찼대. 야. 하하하하. <laughs> 다내 거야. 반짝반짝거리는 무언가를 보았다. 야다내 거야. 도둑놈이니까 사라고? 싫어 안돼 야 안들어가지는데요? 아 여기가 아니구나 음? 아 여기구나 아 이거 그래도 길 존나 친절하네 빠밤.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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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존나 평화롭다. 여기 뭔데, 이렇게 평화롭냐? 뭐야? 멈춰라. 트윗 컴스닥에 주의를 끌지 마라. 결코 77번은 뽑아서안 된다. 멈춰라. 어, 천사상이다. 기념비 상으로 가서 소녀를 찾기. h 뭐요? 나요? 스코어룸이 말에 걸었으면 대답을 해. 오. 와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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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해줘 나도 아 그거 말고 방금 방금 초록색 나도 해줘 나도 쓰레기 새끼 쓰 <laughs> 돌아가다니 말해도 약간 서운하게 하시네 야, 나도 할래 오! 더3 2 2에 나오던거 아닙니까 어이씨 더 서지 2에 나오던 보스 아닙니까? 소금이 깎였다는데? 소금이막찬건 뭐야? 아니, 잠깐만요. 허. 어, 아, 니 잠깐만요. 뭐야? 뭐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장비를 조종을 장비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 기계를 오조 오오 기계를 내 편으로 만들으라고? You're Wow. Don't know why I didn't. Oh, Oh, heads. or tails. Come on, let me through. Heads. or tails. Hmm. Heads. Told you. <laughs> i never find that as satisfying as i imagined you k w this is the i r s t time i suppose t e r e is 돌아인가 <놀라> 이런 거 하고 놀지 마 어차피 나중에 다폰 만지면서 놀 거잖아 그러게요. 무슨 소금이 필요한? <laughs> 나는 네가 괜찮지 않다. 야, 둘이 똑같이 생겼는데 근데? 기념비 섬으로 가서 소녀를 찾기. 이게 다른 갭비요